우리 회사 탕비실, 솔직히 말하면 좀 으스스한 데가 있어. 특히 저녁 늦게까지 야근하는 날에는 꺼지지 않은 형광등 아래 쫙 늘어진 길고 좁은 공간이 말이야. 평소에도 억지로 밝게 보이려고 꾸며놨긴 했는데 사실 그 안은 항상 어떤 기묘한 기운이 흐르는 것 같아. 어느 날 야근하고 있었어. 배도 고프고 머리도 아프길래 쉬는 겸 탕비실로 갔지. 입구에 딸깍딸깍 자동 센서 등이 켜지더니 날 반겼어. 컵라면을 꺼내서 뜨거운 물을 받고 좀 기다리면서 폰이나 만지작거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툭툭 그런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거야. 처음엔 부엌 뒤쪽에 숨겨져 있는 오래된 냉장고가 요란스레 작동하는 소리겠거니 했지. 그러다 소리가 점점 가까워지더라고. 그런데도 바보같이 그러려니 하고 컵라면 국물을 마시는데 이번엔 정말 뚜렷하게 들렸어. 찰칵찰칵. 뭔가 작은 발자국들이 날 따라오듯 소리가 가까워지잖아. 순간 정말 소름 돋아서 뒤를 확 돌아봤어. 근데 아무도 없어. 그래, 아무도 없더라고. 이상하다 하면서 계속 주변을 두리번대는데 천장 쪽에서 또 이상한 소리가 나는 거야. 끼 끄르륵. 뭔가가 천천히 움직이는데 꼭 사람이 천장 위를 걸어 다니는 것처럼 들렸어. 갑작스런 공포감에 컵라면도 다 버리고 그냥 탕비실에서 나와버렸어. 그래도 마음이 진정이 안 돼서 팀원 한 명한테 얘기했는데 그 사람이 갑자기 진지한 얼굴로 그러더라고. 내가 말한 소리 나도 전에 들었어. 근데 너는 잘 모르나 봐. 내가 뭐냐고 물으니까 이 회사에서 한참 전에 일어난 일이 하나 있대. 여기에 일하던 어떤 직원이 야근하다가 심장마비로 갑자기 죽었다는데 그 사람이 죽기 전에 가장 마지막으로 나간 곳이 바로 탕비실이었대. 그리고 그 사건 이후로 여기 탕비실 주변에서 이유 없는 소리를 듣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라는 거야. 그때 딱 밤 십이 시가 되어서 그런지 에어컨도 꺼지고 사무실이 너무 조용해졌어. 근데 그 와중에 문득 생각난 거야. 내 뒤에서 들리던 그 툭툭 물속에 뭔가 떠있는 듯한 소리가 들렸단 말이야. 그게 과연.